자, 같은 것이 있는 순열입니다. 자, 같은 것이, 자, 있는, 있는, 자, 순열 파트인데요. 자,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라고 하는 거는 이런 걸 얘기하는 거야. 만약 예를 들었을 때 A, A, B, C. 자, 얘들을 일렬로 나열했을 때, 자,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라고 얘기했을 때요. 자, 우리가 어떻게 구할 거냐 하면은, 자, 이렇게 구할 거예요. 일단은 얘를 무조건 나열해. 얘를 다른 걸라고 생각하자. A, A 같은 건데 에이 원, 그 다음에 에이 투, 그 다음에 B, C. 자, 요 네 개 다 다른 거라고 생각하고 일렬로 나열하는 거예요. 자, 같은 걸로 했을 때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어, 요렇게 잔머리를 굴리는 거야. 자, 에이에이 같은 건데 다른 걸로 보자고 일단은. 그래서 얘를 일렬로 나열해주면요. 음, 사 factorial 동의하시죠? 사 factorial. 자, 요렇게 됩니다. 사 factorial. 그런데 봐봐. 자, 얘를 일렬로 나열한 것 중에 우리가 이런 게 생길 거라고. 에이 원, 에이 투, B, C도 있고요. 자, 에이 투, 에이 원, 그 다음에 B, C도 있을 거예요. 이 사 factorial 스물네 가지 안에는 얘가 지금 들어가 있을 거란 얘기지, 지금. 그러니까 어차피 얘는, 자, 우리가 같은 거잖아. 근데 우리가 임의로 다른 거라고 구분을 해놨다고. 그럼 얘를 지울게. 에이 원, 일, 이 지웁시다. 지우면은, 자, 얘는 같은 거 맞죠? 그래서 자, 얘를 일렬로 나열한 것만큼 중복이 일어나요. 그 개의 개수로 나눠줘야 돼. 그래서 자, 얘는 이십사죠? 걔를 이 factorial. 자, 얘 두 개. 자, 요게 요래 되는 거죠. 자, 일단은 봐봐. 자, 요걸로 갈게. 자, 얘를 다 다른 걸로 보고 일단 나열해. 사 factorial. 그런 다음에 같은 게 얘 두 개 있잖아요. 그 같은 그 factorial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자, 사 factorial 이십사죠. 걔를 이로 나눠주면은 약분해서 열두 가지. 자, 얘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열두 가지란 얘기예요. 자, 하나만 더 해볼까요? 조금 더 키워서. 자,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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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C 요런 게 있다 해봅시다. 얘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그랬다 해봅시다. 그러면 얘를 다 다른 걸로 보자고. 에이 원, 에이 투, 에이 쓰리, 자, B, C 이렇게 다 다른 걸로 보자고. 그럼 다 다른 걸 얘를 일렬로 나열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오 factorial이죠. 그런데 봐봐. 얘나 아니면은 에이 원, 에이 쓰리, 에이 투, B, C. 자, 얘들을 나열하는 오 factorial, 즉 백이십 가지 안에는 자, 얘들이 지금 들어가 있을 거라고. 자, 에이 투, 에이 원, 에이 쓰리, B, C도 있을 거고요. 자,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원, B, C도 있을 거고요. 자, 에이 쓰리, 에이 원, 에이 투, B, C도 있을 거고요. 에이 쓰리, 에이 투, 에이 원, B, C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백이십 가지 안에는 자, 얘네들이 있을 거라고. 그런데 얘네들은 다 같은 거거든.
자, 얘네들이 에이 원, 에이 투 원래는 구별 안 했던 거잖아. 그지? 자, 얘네들이, 자, 얘네들을 다 지웁시다. 얘네들을 다 지우면요. 자, 얘네들이 다 같은 거예요, 지금. 맞잖아요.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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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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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B, C 맞잖아요. 자, 요렇게 여섯 가지가 중복이 난다는 얘기예요. 육으로 나눠줘야 돼. 그 육으로 나눠준다는 게, 게, 자, 얘들을 일렬로 나열한 경우의 수만큼 나눠주면 돼. 같은 게 세 개 있으니까 삼 factorial로 나눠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얘는 오 factorial은 백이십이죠. 삼 factorial은 육이죠. 약분해서 몇 가지? 이십 가지가 최종적인 답이 된다는 얘기죠. 자, 요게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자, 얘입니다. 자, 하나만 더 예를 들어, 들어드릴게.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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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C. 아, B, B라고 둘게요. 자, 얘들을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라 그랬잖아. 다 다른 걸로 보고, 자, 다섯 개를 일렬로 나열해주면 오 factorial이죠. 같은 게 A 세 개 있죠. 삼 factorial 곱하기, 자, B도 같은 게 두 개 있죠. 이 factorial로 나눠주면은 얘가 얘들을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가 된다라는 얘기죠. 자, 오 factorial은 백이십이고 육, 이, 십이죠. 자, 요거 약분해주니까 일 되죠. 그래서 몇 가지? 열 가지가 바로 최종적인 답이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요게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인데, 자, 문제 한번 봅시다. 삼십육 번이죠. 자, 다섯 개의 문자, 자, 얘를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다섯 자리 정수 중, 자, 홀수의 개수를 구하는 겁니다. 홀수의 개수. 자, 다섯 자리 정수 만드니까, 자, 다섯 칸을 비워줄 건데, 홀수를 만들어야 돼요. 그럼 일의 자리에는 무조건 일이 와야 된다고요. 그럼 한 개 썼죠? 예, 이거 중복 순열 아닙니다. 중복 아닙니다. 중복한다는 말이 없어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에 일, 일, 이, 를 여 안에 일렬로 나열해주면은, 예, 그거, 홀수가 되는 다섯 자리 정수가 되겠죠. 예, 이런 여기다 고정시켜버리면 되잖아요. 그 하나 왔는 게 제외시키시고요. 그럼 요 네 개를, 자, 일렬로 나열합시다. 사 factorial. 그런 다음에 같은 게 일, 일, 이가 있죠. 이 팩 곱하기 이 팩으로 해주면 된다는 얘기죠. 자, 사 factorial은 이십사가 됩니다. 이 곱하기 이니까 사가 되죠. 사, 일은 사, 사, 육이 이십사가 되어서 정답, 예, 육으로 처리해 주시면 되는 문제죠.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영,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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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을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일곱 자리 정수 중 짝수의 개수를 구하는 겁니다. 분류라는 거 넣고 지세요. 분류. 일곱 자리 정수 만들 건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영. 짝수 맞죠? 일의 자리가 영이나 끝나면은 짝수 맞죠? 자, 두 번째. 자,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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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그런 다음에 이. 이렇게 해도 짝수가 맞죠? 자, 요거부터 해봅시다.
분류를 했어요. 영이 들어갔어요. 자, 영이 들어갔고 나머지 숫자를 이 안에 일렬로 나열해주면 되죠. 자, 그러면은 숫자가 여섯 개 있습니다. 육 factorial. 자, 같은 게 있습니다. 같은 게 일 세 개가 있으니까요. 삼 factorial 곱하기 같은 게 이 두 개가 있으니까 이 factorial. 자, 육 factorial은 칠백이십이 나오고요. 자, 요게 육이고 이, 십이. 십이, 일은 십이, 십이, 육은 칠십이. 맞죠? 그래서 자, 육십까지가 나옵니다. 자, 요 경우의 수도 한번 따져보자. 자, 자, 요건 다시 원상 복귀시키시고 보자. 이는 썼으니까 제외시키시고요. 그 다음에 자, 여기에 들어가자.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의 숫자를 이 안에 집어넣으면 되죠. 육 factorial. 그런 다음에 자, 같은 게 자, 일, 세 개가 있습니다. 삼 factorial로 나눠주면 되죠. 같은 게 일, 세 개가 있어요. 자, 요거를 일렬로 요 안에다가 일렬로 나열해주면 되잖아. 그지? 근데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거든. 자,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틀려요. 빼줘야 돼요. 왜? 자, 제일 앞에 영이 들어갔는 거는 제일 앞에 영이 들어갔는 거는 자, 일곱 자리 정수가 안 되죠. 그럼 요 안에 제일 앞에 영이 들어간 것도 들어가 있다고. 그러면 여기에 영을 집어넣는 경우의 수만큼 빼주면 되겠네. 자, 영도 썼다. 그럼 나머지 거를 요 안에 일렬로 나열해주면은 자, 다섯 개 남았죠? 오 factorial을 얼마로 나눠주면 된다? 자, 일 같은 게 세 개 있으니까 삼 factorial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자, 얘가 자, 음, 요 계산해 주셔서 두 개 더 해주면 답이 되겠죠. 분류했으니까. 자, 육 factorial은요 칠백이십이 됩니다. 자, 삼 factorial은 육이 되죠. 자, 약분해 주니까 육 일은 육, 육, 이십이, 백이십 마이너스. 자, 오 factorial은 백이십이고 삼 factorial은 육이 되죠. 자, 약분해 주니까 이십이 된다. 그죠? 자, 요거 계산해 주니까 백이 되고, 자, 분류했을 때는 자, 무조건 합의 법칙이라 그랬죠. 자, 백하고 육십하고 더해준 자, 백육십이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네요. 자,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자, 삼십팔 번. 자, 일곱 개의 숫자. 자, 얘 중에서 자, 네 개를 택하여 만들 수 있는 네 자리 정수 중 자, 삼의 배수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일단은 요 문제를 보고 자, 분류라는 생각이 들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여러분들이 배수 판별법을 좀 알아야 돼요. 뭐라고요? 배수 판별법. 배수 판별법. 자, 예전에는 이게 고일 과정에 있었어요. 근데 이게 어, 삭제가 됐어. 배수 판별법이. 자, 그래서 자, 보통은 쌤들이 다 따로 해주시거든. 자, 이의 배수, 자, 이의 배수 판별 방법은 자, 마지막 자리가 자, 마지막 자리.
일의 자리죠. 네, 마지막 자리 그러지 말고 일의 자리 그럴게요. 자, 일의 자리가, 일의 자리가 자, 영이나 이나 사나 육이나 팔로 끝나면은 이의 배수가 돼요. 자, 일의 자리가 영, 이, 사, 육, 팔로 끝나면은 이의 배수가 된다는 얘기예요. 앞에 숫자는 상관이 없어요. 뭐 이렇게 막 치고 들어가더라도 끝자리가 이로 끝나면은 자, 얘는 이의 배수란 얘기죠. 일의 자리가 영, 이, 사, 육, 팔. 자, 그 다음에 삼의 배수 판별법은요. 자, 각 자리 숫자의 합이 삼의 배수가 되면은 얘는 삼의 배수가 돼요. 이거 예전에 고일 때는 증명도 다 했거든. 근데 증명이 조금 어려웠다. 자, 지금은 뭐 증명 필요 없고, 자, 배수 판별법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이게 뭔 말이냐면은, 자, 각 자리 숫자의 합이 삼의 배수가 되면 돼. 자, 만약에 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있잖아요. 읽어주면은 일억 천백십일만 천백십일이거든. 그럼 얘가 몇 개의 숫자가 일이 총 아홉 번 적혔잖아. 자, 각 자리를 다 더해봐. 일 아홉 번 더해주니까 구죠. 구는 삼의 배수 맞아요? 삼의 배수 맞죠? 그럼 얘는 삼으로 나누면 나눠 떨어진다. 즉 얘는 삼의 배수가 된다라는 얘기죠. 예. 자, 각 자리, 각 자리 숫자의 합이 자, 삼의 배수가 되면은 자, 얘는 삼의 배수가 된다라는 얘기죠. 만약에 얘를 하나만 더 드릴게요. 이백사십삼, 삼의 배수 됩니까? 네, 됩니다. 자, 더해보세요. 각 자리 수 구 나오죠? 자, 구는 사의 배수 맞죠? 그럼 얘는 삼의 배수가 된다라는 얘기죠. 자, 사의 배수 판별법. 자, 사의 배수 판별법은 자, 끝에 두 자리. 자, 끝에 자, 두 자리가 자, 영영으로 끝나거나 아니면은 사, 끝에 두 자리가 영영으로 끝나거나 또는 끝에 두 자리가 끝에 두 자리가 사의 배수면은 자, 그 수는 사의 배수가 돼요. 자, 예를 들면은 이런 거 뭐 사, 오, 칠 앞에는 네 마음대로 적어도 돼. 자, 영영으로 끝나잖아. 그럼 얘는 사의 배수예요. 끝에 두 자리가 영영으로 끝났으면은 얘는 사로 나누면은 무조건 나누어 떨어져요. 또는 사, 오, 육, 칠, 이, 삼, 삼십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끝에 두 자리가 삼의, 사의 배수죠. 그럼 얘는 사로 나누면은 나눠 떨어져요. 이 수는요. 그래서 얘도 사의 배수가 맞습니다. 자, 오의 배수는 자, 오의 배수는요. 끝에 두 자리가 영이나 일의 자리가 자, 일의 자리가 자리가 자, 영이나 오로 끝나면은 걔는 오의 배수가 돼요. 예를 들자면은 오, 이, 칠, 공, 공, 삼, 이, 오 끝에 일의 자리가 오로 끝났잖아요. 그럼 얘는 오의 배수예요. 자, 육의 배수는 자, 이의 배수도 되고 삼의 배수도 되는데 그짓 나올 일이 잘 없어요. 그래서 자, 육의 배수는 생략, 칠의 배수 판별 방법 없어요. 팔의 배수 없어요. 자, 구의 배수.
자, 구의 배수 판별 방법은 어떻게 되냐면은 각 자리 숫자의 합이 자, 구의 배수가 되면 돼요. 그러니까 삼의 배수하고 좀 비슷한 느낌으로 가면 돼. 자, 얘는 한번 봐봐. 자, 얘는 일, 요 얘를 한번 보자. 일 아홉 번 더해주면 얼마 돼요? 아홉 번. 각 자리 숫자 다 합해주니까 구 나오죠. 자, 구는 구의 배수 맞아요? 맞죠? 그럼 얘는 구로 나누면 나눠 떨어져. 얘가 구의 배수란 얘기야. 자, 이백사십삼도 한번 볼까? 이백사십삼 같은 경우는 각 자리 숫자를 다 합해봐. 구잖아. 그럼 얘는 구의 배수 맞죠? 그러니까 얘는 구로 나누면 떨어진다. 즉 구의 배수가 된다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음. 자, 여기까지만 여러분들 하시면 됩니다. 자, 이의 배수, 삼의 배수, 사의 배수도 알아두세요. 요것도 여러분들 경우의 수 문제에서 꽤 잘 나오거든요. 사의 배수, 그 다음에 음, 네 번째죠. 오의 배수, 그 다음에 구의 배수. 자, 요 다섯 가지는 여러분들 배수 판별법 반드시 기억해 주는 게 좋습니다. 자, 육의 배수 판별법은 필요가 없어요. 그거는 거의 나오지가 않으니까. 예, 요렇게까지 하시면 되고요. 자, 얘를 한번 가보자. 자, 일단은 제가 처음 보니까 분류라는 생각이 들어. 네 자리를 만들어서 네 자리 정수를 만드는데 걔가 삼의 배수가 돼야 돼. 그러면은 자, 요렇게 한번 해보자. 자, 제일 낮은 숫자, 제, 여기 제일 낮은 숫자 네 개죠. 네 자리 만드니까 얘 다 합해주면 얼마 나와요? 육 나오죠. 얘 다 합해주면은 육 나오잖아요. 자, 육은 삼의 배수 돼요? 안 돼요? 되죠. 그러니까 육은 삼의 배수가 돼요. 일, 일, 이, 이 요렇게 하나 분류를 하는 거지. 먼저 요렇게 하나 먼저 분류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분류 갈게요. 자, 그럼 얘가 육이잖아. 육 다음에 삼의 배수 뭐 있어요? 구. 자, 구를 한번 찾아보는 거야. 구를 한번 찾아보는 거야. 자, 그럼 제일 큰 숫자 네 개 한번 더해볼래? 자, 요래 더해주면 육이죠. 자, 요래 더해주면은 사죠. 더해주니까 십이죠. 그러니까 얘는 어, 십은 안 넘어가. 최대한 큰 숫자 네 개를 더라도 십이 나오니까 자, 합이 육이 되거나 아니면은 합이 구가 되는 걸로 생각해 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럼 합이 이제 구가 되는 거 한번 찾아볼게. 자, 합이 구가 되는 거. 예. 일, 합이 구가. 일, 이, 삼, 삼. 오케이, 오케이. 일, 이, 삼, 삼. 그럼 구 돼요? 삼, 육, 삼, 구. 예, 맞아요. 이게 합이 구가 되죠. 자, 또 있나 한번 찾아볼까요? 어, 요렇게 해도 된다. 요렇게, 요렇게 세 개 더 해보세요. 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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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요렇게 더 해보세요. 육에다 삼 더니까 구 맞죠?
자, 이제 더 이상 자, 구를 만드는 케이스는 없는 것 같다. 어차피 십이는 안 나와. 제일 큰 거 아까 전에 이거 세 개, 네 개 더해주니까 십 나왔죠. 어차피 제일 큰 거 네 개 더해서 십 나왔으니까 십이는 만들 수 없겠죠. 자, 요게 답니다. 자, 얘를 이제 일렬로 나열해주면 돼요. 그러면은 어, 얘들 다 합해주니까 육이니까 일렬로 나열하면은 어차피 각자의 숫자 합이 육 나올 테니까 걔는 삼의 배수가 되는 겁니다. 자, 얘들을 이제 일렬로 나, 나열해주면 되겠죠. 네. 그럼 네 개가 있으니까 사 factorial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야. 이, 일, 일, 이 같은 게 두 개 두 개씩 있어요. 이 fac, 이 fac. 자, 얘가 이십사고요. 자, 얘가 사죠. 사, 일은 사, 사, 육, 이십사. 여섯 가지가 나오고요. 자, 얘도 사 factorial. 자, 같은 게 두 개 있어요. 이 factorial. 자, 얘가 이십사고 약분해주니까 십이가 나옵니다. 자, 얘도 사 factorial 같은 게 세 개가 있어요. 이, 삼 factorial로 나눠주면 되죠. 자, 얘는 사가 나오네요. 그죠? 그럼 분리했으니까 얘들 다 뭐 하라 그랬어요? 더하라 그랬죠? 자, 얘 두 개 먼저 더할까? 자, 더해주니까 십이고 십이하고 더해주니까요. 정답 이십이가 최종적인 정답이 된다라는 내용이죠. 자, 일단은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